주주님, 지금이라도 팔아야 될까요? 이런 말이 가끔 들려오는데요. 가지고 있는 주식을 지금이라도 팔아야 하는 건지 아닌지는요, 그 기업을 봐야지 시장의 흐름을 볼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보통의 투자자가 시장의 흐름을 이렇게 주로 보는 투자를 하다 보면요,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시장이 상승할 때 막 들어가가지고 하락이나 애매한 때 빠져나오게 돼요. 반갑습니다. 한주주입니다. 주식 바겐세일 시기인데 이런 시기 여러분들 잘 버텨내고 계신가요? 인플레이션이 꺾이지 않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요, 돈줄을 계속 조이는 방향으로밖에 갈 수 없을 것 같고요. 그렇다면 지금 이 봄날에 시작한 바겐세일은 365일 계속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잠시 반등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바닥을 찾아가지고 다시 돌아가고 또 다시 돌아가는 일이 올해 중에 계속 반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또 몰라요. 제가 주식시장을 예측하는 그런 도사가 아니니까 주가가 꽤 고점에서 계속 상승하는 분위기에 있을 때 이런 생각이 들죠. 아, 예전에 얼마였을 때 내가 주식을 좀 사놓을 걸 그랬나? 근데 또 막상 지금처럼 막 급격하게 하락하는 시기에는요, 오히려 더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그럼 투자자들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? 제가 좋아하는 투자자인 앙드레 코스톨라니는요, 그분의 강의에서 이렇게 투자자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알려줬습니다. 코스톨라니가 말하는 투자는 지적인 활동이에요. 근데 이 지적인 활동이라고 하는 게 꼭 지능적이라고 하는 뜻은 아니에요. 생각은 틀릴 수도 있고요, 지능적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투자자는 뭐가 옳고 그른지 자신만의 생각과 방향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. 대중에 휩쓸려 가지고 감정적인 행동을 하지 않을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스스로의 논리를 가지고 행동을 해야 돼요. 논리는 틀릴 수도 있지만 논리가 아주 없는 거랑은 좀 달라요. 그래서 투자자라고 하면 어떤 뉴스나 사건에 대해서 막 순간적으로 심리적으로 욱하거나 그렇게 반응하는 건 하지 않습니다. 근데 대중의 지배적인 의견에 동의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간다는 거, 이건 좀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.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장기 투자자가 많으실 텐데요. 그 장기 투자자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요, 바로 인내심입니다. 100만 원을 주고 산 주식이 80만 원으로 떨어졌거나 주식을 보유하는 게 너무 막 지루하다고 느껴질 때 금방 주식을 팔아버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인내심이 있어야 됩니다. 이런 인내심을 가지시려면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하는 지적인 투자자가 돼야 됩니다. 대중적인 견해나 그리고 TV에 출연하는 주식 전문가분들께서 말씀하시는 방향에 너무 막 휩쓸려 가지고 가시는 거 말고요. 중장기적으로 스스로의 논리를 가지고 자신만의 생각과 방향에 따라서 행동하시면 돼요. 처음에 그 주식을 살 때는 그 주식의 주가가 더 올라갈 거라고 판단이 되어서 사셨을 거예요.
지금 주가가 떨어졌더라도 스스로 판단하셨을 때 그 주가 하락이 기업의 근본적인 원인에서 온 게 아니다, 그렇게 판단이 되신다면요, 추가로 매입을 하시는 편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과거에 100만 원일 때 주식이 적당한 가격이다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셨다면 80만 원은 더 유리한 가격이니까요. 근데 이런 인내심 있는 투자자가 되려면요, 돈이 충분히 좀 있어야 됩니다. 앞으로 주식을 사 모을 타이밍인 건 알겠는데 아휴, 현금이 없네, 이렇게 탄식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실 거예요. 저도 예전에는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. 현금 흐름이 너무너무 타이트해가지고 힘들었던 때가 있었는데요. 그때 투자에 대한 마음이 엄청 조급해지더라고요. 그때가 제가 다주택자로 막 전세 돌려막기 하던 때였는데 이상하게 이런 때는요, 주식 시황도 안 좋아요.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무리해가지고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. 제가 이때 정말 학을 뗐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은 레버리지 기피증 같은 게 좀 생겼고요. 빚을 되게 싫어하게 됐어요. 덕분에 지금 같은 하락장에는 마음이 편안합니다. 저는 애초에 계획했던 만큼 현금 보유율을 많이 늘려놓지는 못했는데요. 그래도 레버리지 투자를 한 것이 없으니까 당장 뭐 큰돈 들어갈 리스크가 없고요. 그리고 혹시 뭐 추가 수입이 발생을 하면 주식을 더 사 모을 수가 있으니까 지금 같은 하락장에도 마음이 조금 편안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현금 보유가 더 넉넉하면 좋겠지만요. 무리한 빚만 없더라도, 그리고 당장에 큰 돈 들어갈 일만 없다라고 하더라도 인내심 있는 투자자가 되는 건 어렵지 않다고 봅니다. 주주님, 지금이라도 팔아야 될까요? 이런 말이 가끔 들려오는데요. 가지고 있는 주식을 지금이라도 팔아야 하는 건지 아닌지는요, 그 기업을 봐야지 시장의 흐름을 볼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보통의 투자자가 시장의 흐름을 이렇게 주로 보는 투자를 하다 보면요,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시장이 상승할 때 막 들어가가지고 하락이나 애매한 때 빠져나오게 돼요. 저는 시장에 반응하시지 마시고 좀 인내심을 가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지금이 하락장의 초입인지 아니면 끝물인지 아니면 중간 정도 왔는지 보통의 투자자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정말 없어요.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타이밍은요, 시간이 좀 지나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. 당장 6개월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시장만 보고서 주식 매매 타이밍을 판단을 하시면요, 삶이 정말 힘들어져요. 금리나 뭐 시장 정세를 가지고 예측을 하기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거든요. 지금이라도 팔아야 될까요? 이 질문에 대해서는 시장 상황보다 오히려 그 기업을 봐야 되는 거죠. A라는 기업이 바다로 가야 되는데 지금 산으로 가고 있는 건 아닌지, 그런 기업의 조금 큼직한 흐름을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한 CEO가 뭐 완전히 감을 잃었다든지, 아니면 도덕적으로 좀 큰 문제가 있다든지, 사업이 비전이 없다든지, 아니면 그 기업의 상품이나 서비스가 대중적인 선호도가 막 점점 떨어지고 있다든지, 그렇다라고 하면 시장 상황을 떠나가지고 이 기업에 대한 주식은 가차없이 팔아버려야죠. 팔까 말까 뭐 걱정되는 기업의 최근 상황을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 거예요. 먼저 그 기업의 가장 핵심이 되는 상품이나 서비스가 뭔지 보시고요.
그걸 또 어렵지 않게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. 이 기업이 뭐 하는 곳인지 대체 모르겠네. 그냥 뭐 누가 좋다더라. 이런 기업의 주식은요, 멘탈적으로 장기 보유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리고 그 상품이나 서비스가 앞으로 내가 5년을 내다봤을 때도 메리트가 있는 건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당장 뭐 1, 2년 인플레이션 때문에 어려운 거 이런 거는요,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는 거니까 그런 거 말고요. 그리고 뭐 잠시 공장이 멈췄다? 이런 것도요, 결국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되는 일이에요. 일시적으로 뭐 매출이 떨어진 거, 생산에 차질이 생긴 거 이런 것들도 다 단기 이슈에 가깝습니다. 그러니까 단기 이슈에 너무 매몰되지 마시고요. 우리 삶에서 필수적인 거 만들어내는 그 기업이 잠시 뭐 유동성 위기에 봉착해가지고 주가가 하락했다라고 하면 이거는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이걸 생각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. 그냥 단지 지적인 사고를 하면 되는 거죠. 꼭 지능적인 사람이 아니어도 돼요. 어렵고 복잡하고 막 그렇다라고 하면 이건 이미 좋은 투자가 아니라고 생각해요. 1년 후를 바라보면 한숨이 나지만 한 5년 후를 바라보면 괜찮네. 그런 기업은요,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걸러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려운 시기를 버텨내시는 주주님들, 요즘 심기가 좀 많이 불편하실 것 같아요. 저야 뭐 이런 시기를 몇 번 거쳐오다 보니까 이제 익숙해졌고요. 그리고 하락장에도 마음 편안할 수 있는 환경을 미리미리 좀 조성을 해와가지고 괜찮습니다. 2년이든 3년이든 아니면 뭐 10년이든 기다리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더 크게 튀어오른다라고 하는 건 전 알거든요. 그리고 저는 그 시간을 버틸 수 있는 체력과 인내심이 있고요. 이렇게 제가 지향하는 투자는요, 단기간에 갑부되는 투자는 아니지만 천천히 그리고 장기간 무리하지 않으면서 가는 투자입니다. 저는 이렇게 천천히 가는 것이 외려 가장 빠른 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도 이번 하락장을 버텨내시면서 아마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. 다음에는 내가 절대 이런 건 하지 말아야지. 저거는 저렇게 해봐야지. 안전마진은 꼭 만들어야지. 현금은 좀 가지고 있어야지. 하락장이 왔을 때 이런저런 결심을 하게 되셨을 거예요. 저는 이런 결심 너무 좋아해요. 이 시기를 거치다 보면 점점 더 건전한 투자의 방향으로 원칙을 수립해 나가시게 될 거예요. 수년간 이어지는 그런 지독한 하락장 다 견뎌내시고 나면 투자에 대한 패러다임이 정말 멋지게 자리 잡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때까지 우리는 살아남으면 돼요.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 주주님들 편안한 밤 되세요.